바로 이천이십칠 년 우리나라 제조업에 정말 거대한 분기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떤 곳은 말 그대로 역대급 호황을 누리고 또 다른 곳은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정말 그런 결정적인 순간이 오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거대한 전환의 핵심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궁금해지죠? 이천이십칠 년 우리나라 경제, 과연 좋아지는 걸까요? 아니면 나빠지는 걸까요? 호황이냐, 불황이냐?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핵심입니다.
정답은 놀랍게도 둘 다입니다. 네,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게 바로 지금 우리 제조업이 딱 마주하고 있는 현실이에요.
경제학에서는요, 이런 현상을 딱 집어서 K자형 성장이라고 부릅니다. 왜 K자냐면 그 모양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한쪽 팔은 위로 쭉 뻗어 올라가고 다른 쪽 팔은 아래로 뚝 떨어지잖아요. 말 그대로 어떤 산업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구치는데 다른 산업은 끝도 없이 곤두박질치는 이 극심한 양극화를 뜻하는 거죠.
자, 그럼 이 K자형 성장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우리 제조업 현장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그 빛과 그림자, 완전히 다른 두 갈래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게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K의 위로 뻗은 팔, 여길 좀 보세요. 반도체. 요즘 에이아이 슈퍼사이클 덕분에 에이치비엠 같은 건 뭐 없어서 못 팔 정도죠. 조선업도 마찬가지예요. 친환경, 고부가가치 선박으로 지금 세계 시장을 거의 장악했어요. 자, 그런데 반대쪽, 아래로 내려가는 팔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석유화학은 중국이 너무 많이 만들어내서 그야말로 생존 위기에 몰렸고요. 철강은 어떻습니까? 중국산 저가 물량에 미국 관세, 탄소 규제까지 정말 사면 초과에 빠져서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양극화의 한가운데 가장 치열하고 가장 역동적인 전쟁터가 있습니다. 바로 이차전지 산업이에요. 어쩌면 우리 제조업의 미래가 통째로 걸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정말 거대한 승부처입니다.
잠깐 주춤했던 시기가 있었죠. 뭐 캐즘이라고 부르는 일시적인 수요 정체기였는데요. 이제 그 터널을 지나서 우리 배터리 산업은 미래를 걸고 동시에 두 개의 전선에서 싸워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 전략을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투트랙 전략입니다. 자, 첫 번째 전선은 바로 기술 전쟁이에요. 프리미엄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서 차세대 꿈의 배터리를 누가 먼저 개발하느냐, 이 싸움이죠. 그리고 두 번째 전선은 가격 전쟁입니다. 거대한 보급형 시장을 지켜내기 위해서 가격 경쟁력의 핵심인 엘에프피 배터리 시장을 잡아야 하는 싸움입니다.
이 기술 전쟁의 핵심 병기가 뭐냐? 바로 이 꿈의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이게 왜 게임 체인저냐면요. 기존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 때문에 화재 위험이 있었잖아요. 이걸 불이 안 붙는 고체로 싹 바꾼 겁니다. 안전성은 말할 것도 없고 에너지 밀도까지 확 높였으니 그야말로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기술인 거죠.
자, 이걸 보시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의 경쟁이 정말 불꽃 튀기거든요. 일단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가장 먼저 치고 나가는 모양새고요. 그 뒤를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온이 각자 다른 기술 방식으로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누가 먼저 상용화라는 결승선을 통과하느냐에 각 회사의 미래가 걸려있는 셈이죠.
하지만 이 비싼 프리미엄 시장에서 이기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까 말한 두 번째 전선, 기억하시죠? 바로 가격 전쟁입니다. 이미 거대한 보급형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중국에 맞서기 위해서 우리 기업들도 이천이십칠 년을 목표로 국산 엘에프피 배터리를 내놓으면서 본격적인 맞대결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우리 기업들이 열심히 싸우고 있는 동안 이걸로면 어쩔 수 없는 훨씬 더 큰 변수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건 개별 기업의 노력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거대한 파도 같은 건데요. 바로 시시각각 변하는 글로벌 규제 환경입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정말 숨가쁘지 않나요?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나라 자원안보법이 시행되고 바로 이천이십칠 년 이월이 되면 유럽연합에서 디지털 배터리 여권이라는 걸 의무화합니다. 게다가 재활용 원료를 얼마나 써야 하는지에 대한 규제도 더 깐깐해지고요. 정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특히 저 유럽의 배터리 여권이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배터리에 들어가는 원료를 어디서 캐왔는지부터 시작해서 만들고 쓰고 재활용하는 전 과정에서 탄소가 얼마나 나왔는지 말 그대로 족보처럼 다 기록해서 제출하라는 거예요. 이건 그냥 환경 규제가 아니라 사실상 새로운 형태의 무역 장벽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생기죠. 탄소 발자국을 추적해야 한다. 그렇다면 애초에 이 배터리를 만드는 핵심 원자재들 대체 다 어디서 가져오는 걸까요? 이걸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나라 배터리 핵심 소재 거의 다 어디서 오는지 보세요. 전구체는 구십육 점 육 퍼센트, 흑연은 구십삼 점 칠 퍼센트, 거의 전부를 중국 한 나라에 의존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뭐 공급망이 굉장히 불안정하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닌 거죠.
이렇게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상황에서 미국의 그 유명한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가 변수가 됩니다. 미국 정치 상황에 따라 이 아이알에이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만약에 중국산 원료에 대한 규제가 더 강해지기라도 하면 이건 뭐 우리나라 기업 전체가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 아주 아슬아슬한 구조인 겁니다.
자, 그럼 상황이 이렇게 복잡한데 과연 이 거대한 도전을 뚫고 나갈 우리나라의 최종 생존 전략은 뭘까요?
크게 세 가지 열쇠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배터리 산업에서는 하이엔드 기술인 전고체와 보급형인 엘에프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양손잡이 전략을 구사해야 하고요. 둘째, 철강이나 화학 같은 전통 산업들은 정말 생존을 걸고 혁신적인 구조조정을 해내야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글로벌 표준, 즉 디지털 공급망 추적이나 탄소 감축 같은 능력들을 우리 것으로 완벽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국가의 미래를 통째로 걸고 양적인 성장이 아니라 질적인 성장으로 방향을 트는 거예요. 몸집은 좀 작아질지언정 훨씬 더 단단하고 강력한 첨단 기술 제조업 강국으로 변신하는데 그야말로 올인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 첨단 기술 올인 전략, 과연 시대를 앞서가는 눈부신 한 수가 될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건 위험천만한 도박이 될까요? 그 결과는 머지않은 이천이십칠 년, 바로 우리가 직접 목격하게 될 겁니다.